예쁜 우리 여배우십니다. 네, 가운데 역시 서주시고요. 네, 가운데 서주시고요. 서주시고, 네, 시선은 좌측부터, 네, 좌측, 네, 흔들어 주시겠습니까? 바늘, 네, 손을, 네. 아유, 미소도 같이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가운데 똑같이, 네, 흔들어 주시겠습니까? 보시고요.
네, 벌써 뭐 시간이 제가 <laughs> 이제 엄마가 되고 이제 사임당을 맡게 되었는데요. 지금 뭐 작가님, 감독님, 그리고 배우분들이 다 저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해주셨는데 사실은 제가 더 감사해야 될 부분이에요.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섰으니까 오히려 더 제가 부족하고 조금 떨리는 마음이 더 컸는데 송승헌 씨, 오윤아 씨, 뭐 양세종 씨, 그 밖에 모든 배우분들께서 옆에서 잘 또 다독여 주시고 또 메꿔주시고 받쳐주셔서 이렇게 잘 끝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점을 정말 제가 이 자리에 빌어서 정말 감사드리고 싶고요. 뭐 워킹맘이라고 하지만은 뭐 과거의 사임당도 지금과 다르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임당은 성인이 아니고 또 뭐 성인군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정말 그녀가 현모양처였을까라는 그 질문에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그 여자의 조금 강하고 조금 좀 살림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또 아버지로서의 역할도 할 수밖에 없었던 입장이라면은 조금 더 대범하고 조금 그런 면모를 더 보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점에서 대장금이라는 그런 인물하고도 색깔이 겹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런 점은 또 그 보시는 분이 어떻게 보면 사임당을 통해서 대장금을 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감독님과 촬영장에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대신에 또 저도 또 일하는 엄마이기 때문에 제가 미혼이었을 때 대장금을 표현했던 부분과 그리고 제가 엄마와 아내의 입장에서 사임당을 표현하는 부분이 조금 더 폭이 넓어지고 색깔도 깊어지고 하면서 더욱더 연기가 재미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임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장금하고는 또 많이 다르시고 또 사임당이 생각했던 여러분의 이미지하고도 많이 다르시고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많이 재밌으실 거라는 <laughs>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